이거 대통령님도 보시나요?
또 문재인입니다. 그에 비해서 살아 계시긴 한데 너무나 인터뷰를 원치 않으시는, 그러니까 앞자리에 앞에 나서서 당신의 목소리를 내는 걸 편안해하지 않으시는, 더 나아가서 주인공이 되는 것을 아주 부끄러워하고 낯설어하시는 어떤 분을 등장시켜서 그 10시간이 넘는 인터뷰를 한다는 게 저한테서도 그렇고 문 대통령한테서도 그렇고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차이점들에서 어떤 생생함이랄까요? 또 한편에서는 부담이랄까요? 돌아가신 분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하면 해석에서 보다 자유로울 수 있는데 이렇게 살아계신 분은 마치 사람들이 거울에 비친 모습과 카메라에 찍힌 모습 사이에 자신의 괴리감을 느끼는 것처럼 그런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 들었고, 그 차이점 간극들을 과연 주인공은 어떻게 느낄까, 더 나아가서 불편해하지 않으실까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불안이 있습니다. 다만 오늘 이 시간까지 문 대통령님은 영화를 보지 않았습니다. 저희들이 영화를 준비를 했고요. 굉장히 오늘 은필 시사보다 더 졸이면서 혹시라도 이 장면을 빼달라든지 이 씬은 안 맞아라고 하는 순간 영화를 재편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여쭤봤는데, 저는 개봉하면 내 돈 보고 보겠습니다라는 게 공식적인 말씀이었습니다. 저로서는 아마 모든 출연자들을 다 통틀어서 노무현 대통령 계시는군요. 전작을, 편집본을 안 보신 유일한 분으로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.